대한민국은 코리안 좀비 보유국입니다.
같이 서게 됩니다.
자, 이런 장면을 저는 못 본 것 같은데요.
아, 그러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ABC 코치입니다. 코리안 좀비와 맥스 할로웨이의 경기가 끝났습니다. 이 경기를 보신 분들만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만약에 안 보신 분이라고 하면 경기를 보시고 나서 시청해 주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오랜만에 제가 이제 격투기 리뷰로 돌아왔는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은 이번에 그 싱가포르 대회는 정말 너무 가고 싶었어요. 제가 잡혀있는 일정만 아니었으면 급 비행기 티켓 예매해서라도 분명히 갔었을 텐데 운영하는 이제 체육관 일정이 잡혀가지고 못 가는 바람에 가서 직관을 하면서 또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좀 경험하고 대한민국 종합격투기 사상 최고의 선수인 정찬성 선수, 코리안 좀비 선수의 경기를 마지막으로 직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놓쳐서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은 경기에 대한 간단한 리뷰도 해보고 뭐 앞으로의 정찬성 선수의 향후 행보 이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경기를 보고 나서 많은 분들, 특히 이제 오래된 격투기 팬들은 많이 눈물을 흘리셨을 겁니다. 코리안 좀비 선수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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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의 닉네임에 맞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직선을 뻗고 들어갑니다.
직선 섞어주면 좋겠는데 직선.
스트레이트 들어갑니다. 어퍼컷 시도합니다.
일단 맥스 할로웨이와 코리안 좀비의 시합, 사실은 이뤄지기가 어려운 시합이었는데 맥스 할로웨이가 코리안 좀비라는 선수의 그 레거시를 인정을 하고 레거시 매치다, 동시대에 활약을 해온 선수 중에 지금 코리안 좀비밖에 남아있지 않다, 그와 싸우고 싶다. 맥스 할로웨이 선수가 콜 아웃을 했단 말이에요. 그 말은 인정을 한다라는 거죠, 코리안 좀비. 그리고 두 사람의 싸움은 경기가 어떻게 됐던 무조건 재미있을 거다, 흥행 보장이다, 이런 거죠. 맥스 할로웨이 자체도 사실 trash talk을 많이 하는 선수도 아니고 진지하죠. 이 경기에 임하는 태도가 진지한 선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콜 아웃을 했을 때 당연히 실력적으로 본인도 자신이 있었고 너무 재밌는 그림이 그려질 걸 알기 때문에 콜 아웃을 했고, 코리안 좀비 입장에서는 볼카노프스키와의 경기 이후에 기세가 꺾였어요. 본인 스스로가 계속 경쟁을 하고 자존심이 강하고 정말로 챔피언이 되겠다라고 하는 의지로 시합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사람 많지 않죠. 자기가 챔피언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경기를 다들 하지만 이내 UFC에 가서 벽에 부딪히고 그 현실에 맞게 본인의 목표를 상향 조절했던 거를 적절하게 조절을 하면서 경기를 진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또 타이틀 전선에 있는 선수들은 그게 아니죠. 코리안 좀비 선수는 그런 타이틀 전선에 있는 선수였어요. 네, 일단은 전반적으로 뭐 정찬성 선수도 좋은 그림을 만들어냈어요. 펀치도 맞추기도 하고 뭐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이게 잘하는 선수들하고의 어떤 그 실력 차이는 확실하게 존재하더라고요. 맥스 할로웨이가 같이 맞더라도 더 데미지가 적은 걸 맞고, 그리고 확실한 클린 히트를 터트리는 그런 모습들, 스텝의 우위, 사각으로 빠지는 거라든지 사이드로 도는 거라든지 그런 스텝들이 유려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1라운드에서도 결국은 위기 상황을 만들어냈고 휘청이게 만들었죠. 2라운드에서 뭐 거의 끝날 뻔한 거죠. 이건 끝난 거예요. 펀치가 관자놀이에 걸렸고 중심을 잃었습니다. 정신을 잃은 게 아니라 중심을 잃었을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코리안 좀비 선수가 롤링을 하면서 다리를 잡고, 와, 이거가 진짜로 정찬성 선수의 천재성이에요. 천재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힘든 상황에서 그런 움직임을 만들어냈고, 거기에서 D'Arce choke를 걸었는데 이거 진짜 깊게 걸린 것 같았거든요. 근데 좀비 선수는 포기하지 않았고, 와, 진짜 이거는 진짜 이게 좀비예요. 여기에서 죽다 살아난 겁니다. 그리고 휘청휘청 거리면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시합을 했어요. 그 후에도 한두 개의 클린 히트가 걸렸었지만 일단 이 큰 위기를 넘겨낸 것만으로도 진짜 좀비는 좀비다, 포기하지 않는 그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3라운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긴 했어요. 한 라운드만 조금 더 페이스를 늦추고 좀비 선수가 이렇게 하기를 바랬는데 코리안 좀비는 이때 결심한 것 같아요. 판정으로 가면 무조건 내가 지니까 3라운드 그 체력이 조금이라도 남았을 때 내 모든 걸 불살라 보자라는 마음을 먹었고, 그 마음을 먹었지만 라운드 들어가자마자 실행할 수 있는 선수가 많지 않아요. 근데 코리안 좀비는 또 그걸 해냅니다. 진짜 전율을 만들어냈어요. 진짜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와, 코리안 좀비, 아, 이거는 진짜로 맥스 할로웨이도 이 난전에서 어떤 펀치가 오갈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이 사람이 전사의 심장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승리만을 생각을 한다면 아마 한 템포를 늦췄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할로웨이 받아줍니다. 너무 멋있었어요. 정찬성 선수는 진짜 마지막 불꽃을 자기가 체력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 진짜 all out을 해서 3라운드 초반, 후반도 아니에요. 중반도 아니에요. 그냥 초반에 모든 걸 걸었던 겁니다. 움직임을 보고 있다는 게 아니고 나 그냥 여기서 승부 걸래. 진짜로 모 아니면 도, 은퇴 혹은 KO 승, 이걸 노렸던 것 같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할로웨이의 어떤 실력적인 부분에 막힌 거죠. 슬로우로 보니까 할로웨이가 이제 많은 펀치들을 정말 흘려내기도 하고 가드를 단단하게 하면서 확실히 계속 끝까지 보더라고, 할로웨이는. 코리안 좀비 선수도 당연히 보지만 흥분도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끝내야 되겠다는 마음가짐이 좀 조급했던 거죠. 펀치가 때리는 거 위주고 방어는 없었습니다. 그냥 난타전을 유도했고 거기에서 정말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캔버스에 누웠어요. 근데 그 캔버스에 떨어지는 모습에서 와, 좀비다. 진짜 인정해야 된다. 이 사람 인정해야 된다. 이걸 느꼈어요. 정말 대단한 거예요. 저는 그 모습에서 정찬성 선수가 이제 끝나고 은퇴하겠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은퇴전으로서 완벽했어요. 저는 입장할 때 좀비 떼창하고 사람들이 이럴 때 진짜 너무 흥분했거든요. 정말 전율이었는데 마지막에 장렬하게 전사한 거죠. 이거 아무나 절대 못해요. 절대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선수 생명이 아니라 자기의 수명을 깎아 먹으면서 이렇게 시도할 수 있는 선수는 많지 않습니다. 그는 진짜 코리안 좀비였어요. 그리고 맥스 할로웨이도 인정을 했습니다. 승패의 결과는 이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로 리얼 좀비들의 싸움이었고 코리안 좀비하고 아메리칸 좀비가 붙어서 아메리칸 좀비가 운이 더 좋았던 것 뿐입니다. 그때 진짜로 아메리칸 좀비도 걸렸을 수도 있고 할로웨이도 나중에 인터뷰했을 때 자기 손이 좀 빨랐을 뿐이지 그 상황에서 어떻게 됐을지 모른다. 물론 리스펙해서 해준 말도 있겠지만 정말 그 난전에서는 모르는 거예요. 물론 할로웨이 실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극복을 하고 KO승을 거둔 거죠. 할로웨이 펀치가 물주먹인데 KO 당했다? 내구력이 깎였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 주먹은 어느 누가 맞아도 KO예요. 그거를 감수하고 코리안 좀비 선수가 들어갔고 그런 그림을 만들어냈고 왜 그가 코리안 좀비이고 왜 그가 전 세계에서 사랑을 받는지를 그 경기로 보여준 거예요. 코리안 좀비 선수는 단 한 번도 본인 스스로 포기한 적이 없어. 탭을 친 적이 없다는 얘기죠. 뭐 탭 아웃 당한 적도 없고 KO 당했으면 당했지 본인이 포기한 적 없어. 볼카 경기도 본인이 포기한 게 아닙니다. 심판이 말린 거예요. 그 상황에서 경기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판단을 해서 심판이 말린 거고, 예, 본인이 포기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이게 좀비인 겁니다. 예, 리스펙. 좀비의 실력이 뭐 약했다 이런 얘기 좋습니다. 냉정한 평가도 좋은데 제발 이 선수의 노력까지 폄하하지 마시고 인정해 주세요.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대한민국에서 지금까지 이런 선수 없습니다. 절대 없고요. 저는 UFC 역사상 아시아인으로는 이런 선수 없어요. 아, 남자 선수로서는 뭐 오카미우신, 아닙니다. 코리안 좀비예요. 지금 여성은 장웨일리 선수가 챔피언이기 때문에 여성은 논외로 치더라도 아시아 남자 선수 중에 UFC에서 이런 업적을 만들어낸 선수는 아무도 없어요. 그냥 GOAT예요. 아시안 남성 파이터 한정 UFC에서는 코리안 좀비가 GOAT입니다. 이거 확실해요. 아, 감정이 좀 올라왔는데 일단 코리안 좀비 선수의 향후 행보 저는 되게 좋다라고 생각해요. 시작점이 좋아요. 지금 코리안 좀비 선수는 종합격투기 선수로서도 굉장한 인지도를 쌓았지만 지금 그것을 통해 가지고 나름대로 연예계 쪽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인지도 많이 쌓았고 지금 유튜브 100만 넘었죠. 계속해서 어떤 자기 이미지 메이킹을 잘해서 공인으로서도 굉장히 지금 좋은 포지셔닝을 저는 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후진 양성을 할 수 있는 길도 있고요. 코리안 좀비 선수는 앞으로 잘 될 겁니다. 그리고 내년에 격투기 대회, 뭐 좀비 로얄이라고 했나요? 격투기 대회도 만들 거고요. 이 선수 행보 굉장히 밝다라고 생각해요. 김동현 선수라든지 추성훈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보다 시작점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코리안 좀비 선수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너무 아쉽긴 하지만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팬들이 너무나 아쉽고 간절하고 사랑할 때 그 무대를 떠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코리안 좀비 선수 충분히 경쟁력이 있어요. 그리고 천재입니다. 천재가 아니었다면 분명히 공익근무요원 그 복무하고 나서 그 흐름은 끊겼을 거예요. 근데 결국은 2년이라는 그 공백기를 지나고 나서도 본인의 경쟁력을 증명을 했고 그 경쟁력을 통해서 타이틀 매치까지 올라갔고 마지막에 랭킹 1위 선수가 콜 아웃까지 했습니다. 이걸로 코리안 좀비 선수는 천재라는 걸 증명을 했어요. 단 흐르는 세월 그리고 몸에서 이제 받쳐지지 않는 그런 내구도, 신체 변화 이런 것들이 그의 발목을 잡은 것 뿐이지 이 선수는 천재 맞습니다. 앞으로 이 선수는 분명히 멋진 행보를 걸어갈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응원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코리안 좀비 선수가 있어서 너무 UFC를 재밌게 봤고 한 팬으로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코리안 좀비 선수의 앞으로의 건승을 바라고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평가도 평가지만 칭찬해주시고 코리안 좀비 선수의 앞길에 박수를 쳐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단한 선수를 이제는 보내줘야 하는 시점이고요. 코리안 좀비 선수의 건승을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ABC 코치였고요. 본 영상이 유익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